자, 6단 만났습니다. 와, 승률 엄청 좋네요. 자, 진짜 잘할 것 같은 분이네요. 아, 이거 면상이네. 자, 면포 해볼게요. 아, 그렇죠. 면상이죠. 자, 찾기를 확보하겠습니다. 포가 씌우겠다는 것 같은데 농포전 하는 스타일이네요. 자, 차가 피해볼게요. 또 한번 차가 피하면 넘어올 수 있죠. 아, 그거 아니에요? 자, 병 걸어볼게요. 상 올라가서. 자, 찾기를 확보하고 때릴게요. 확보해봅니다. 자, 포가 넘어와도 이건 그냥 때립니다. 때리고 대차까지 할게요. 대차는 안 하시겠다? 자, 그러면 포가 이 자리에 넘어가서 말을 때리면 이쪽 포가 공짜가 되죠. 자, 가보겠습니다. 이쪽 포 마 때릴게요. 그냥 갖고 포가 공짜. 자, 포가 넘어올 것 같아요. 자, 차가 왔으면 대응이 잘못된 거죠. 자, 포 잡겠습니다. 자, 귀상 올라가서 이곳의 장군 노려볼게요. 자, 차가 올라가서 이 자리까지 와볼까요? 좀 공격적으로 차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건 상떠하죠? 상 떠서 상사대.
상사대 하겠습니다. 자, 장군 치러 가볼까요? 장군 치면 뭐 나올 것 같은데. 자, 미리 막은 케이스고 외통수 보러 갈게요. 잘 막네요. 포가 넘어가서 차를 걸 수 있는데 마가 지켜줄 수 있기 때문에 차가 먼저 한 칸 눌러버릴게요. 아, 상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눈치를 챈 거고 마가 올라간다. 자, 마가 올라가서 이 자리까지 막으면 이 자리. 마 올라가서 공격적으로 더 보겠습니다. 병을 합병할 수 있어요. 삼합병 강력하죠. 자, 말을 피해 준 거고 일단 뛰어갈게요. 아, 자, 이러면 피하고 지금 상을 걸어줬는데 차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세력을 좀 보태줄게요. 포가 하포를 해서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거는 포사타 하겠다는 거죠. 자, 포가 뜨지 못하게 차가 묶을게요. 차가 묶어서 이러면 이제 포가 포사타가 안 되죠. 아, 외통수네요, 이제. 자, 포가 넘어가서 지켜주겠습니다.
지금 마한테 상이 걸려있죠. 잘못 두는 것 같은데. 자, 이건 잡겠습니다. 이건 잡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 수에, 자, 이것도 도와주는 수 같은데, 지금 마가 차를 걸었는데 마가 멱을 막으면서 포가 차를 걸게 되죠. 차가 병을 잡을 수 있고, 차가 병을 잡나요? 차가 병을 잡으면 먹고 들어갈게요. 자, 이제 상대는 포가 없어요. 이 자리 와서 외통수 볼게요. 자, 차가 내려와야 되겠죠. 아, 이쪽 차가 와도 되죠. 하, 그러면 포가 대화창이네요. 자, 집중하겠습니다. 자, 마달라는 부분인데, 때린다, 잡는다, 포병타의 선장군. 자, 점수가 지금 지고 있죠. 아, 고민되네요. 자, 어쨌든 지금 차가 말을 걸고 있기 때문에 차가 지켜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포가 지금 다리가 너무 많으니까 안전한 곳으로 뛰어넘어 볼게요. 궁을 틀었네요. 야, 이분이 후반 되니까 잘 두시네, 더. 자, 일단 선장군을 친다. 궁수비를 한다. 그래요. 궁수비 하겠습니다. 지금 차가 언제든 지금 내려와서 장군 치고 붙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마가 움직이는 길을 다 막았죠. 자, 일단 궁수비를 하고 마가 만약에 위협이 되면 그냥 마사타에서 민국 만들고 이렇게 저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10초 남았습니다.
궁수비 하겠습니다. 아, 다음 수 마가 이 자리에 오겠다는 거네요. 마 잡겠다. 네, 마가 지금 움직일 데가 없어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시간 연장 좀 할게요. 자, 차가 나오는 게 부담이 되니까 일단 막았고요. 장군부터 쳐놓고 궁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게요.
아, 어떻게 좀 나올 것 같은데. 마장 잡는다. 자, 포가 먼저 잡는다. 차가 걸렸으니까 사가 잡는다. 또는 차가 잡는다. 그때 마장. 차가 돈다. 그래요. 마사타 해버릴게요. 그냥 마사타 하고 가겠습니다. 민공 상태이기 때문에 상대가 지금 차가 역할이 사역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자, 이 차는 지금 13점이 아닙니다. 이 차는 지금 3점짜리 4하고 같은 역할입니다. 마가 이렇게 뜨거나 이렇게 떠서 포를 위협하면 넘길게요. 밀 수도 있는데, 자, 넘겨서 볼게요. 대차자는 건데 상이 지켜주는 자리라서 대차하면 제가 지는 거죠. 지금도 대차가 되죠. 자, 한 번 더 올라와서 차가 좀 먼 곳으로 빠져야 될 것 같네요. 차가 빠져서 자, 대차를 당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잠수의 포가 이런 자리에 오는 거 괜찮네요. 차라인. 좀 위험한 수인데 이거. 조를 올린다. 받아준다. 조를 올려볼게요. 자, 이건 한 번 더 올리죠. 마가 죽었죠, 이러면. 지금 마가 이 자리로 빠져도 포한테 죽어요. 아, 이건 죽죠. 자, 점수 역전됐습니다. 점오 역전됐어요. 아, 이제 좀 답답함이 좀 살아나는데. 자, 역전이라서 잡을 만도 한데 차가 지금 있기 때문에 자, 한 칸 내려가서 피하면서 포가 피하면서 장군이죠. 잡나요? 아, 자, 그러면 조를 올려볼게요. 조를 올렸을 때 이거 미끼거든요, 지금. 잡으면 이렇게 장군에 차가 죽고, 안 잡으면 이러면 이쪽 장군에 차 죽죠. 자, 차 잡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영상 관련해서 댓글 남겨주시면 질문에 대해서 답글 드릴게요. 자, 포가 넘어오지 말라는 뜻인데 차가 한 칸 내려가 볼게요. 이 자리가 외통이니까. 자, 그러면 포가 넘어와서 한 번, 두 번, 세 번 하면 면포가 되네요. 자, 포를 면포까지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점수 차이가 지금 많이 났죠. 이제 아까 지고 있던 점수 차이가. 자, 면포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차가 이 자리 와서 병 달라고 해볼게요. 이 병을 못 지킬 것 같은데.
지금 얘를 올리면 이 자리에 오죠, 차가. 자, 병 잡겠습니다. 자, 마무리 되어 가네요. 장군. 자, 상 잡고 기물 정리할게요. 자, 고생하셨습니다.